그래도 저는 언젠가는 가화만사성의 뜻을 빛내줄 미래의 남북 청년들을 응원하고, 북한 여성분들은 초심을 잃지 마시고 한국 여성분들은 남편도 자식과 똑같이 귀합니다. 남편은 돈 만드는 기계가 아니라 자식과 똑같이 귀하고 가족의 가장은 남편이시고 가족을 책임진 기둥이시며 가족이 망하면 나라도 망합니다. 남자의 역할은 가족과 나라를 지키는 위대한 사명을 지녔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의 호두까기 티비의 이민주입니다. 오늘 방송에는 대한민국의 이혼율이 얼마나 높은지 또 출산율이 얼마나 낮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의 결혼은 지금 아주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원인은 인구 구조입니다. 신랑 신부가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팔십 년대에는 결혼할 사람이 열 명이었다면 아이엠에프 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통계에 따르면 결혼할 사람은 네 명도 안 된다는 겁니다. 결혼할 사람이 줄어들었다는 것과 함께 그나마 결혼이 지역이라고 집 살 돈이 없는 이유로 결혼해야 할 사람들이 결혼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출산율이 이천이십 년 기준 영 점 팔사로 출산율이 가장 낮은 나라로 세계 일 위라고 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은 영 점 칠로 십 퍼센트 더 감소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럼 우리나라 고령화 시대가 계속 이어지다가 오십 년 뒤에는 인구가 팍 줄어들겠네요. 그럼 존엄 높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누가 지키죠? 인구가 이렇게 많이 줄어들면 누가 제일 좋아할까요? 일본일까요? 중국일까요? 저의 몸이 회복되면 빨리 아이부터 낳아야 할 것 같네요. 근데 사십 년 묵은 그리 좋지 않은 밭은 있는데 밭에 뿌릴 실하고 튼튼한 오리지널 종자는 어디 있나요? 여성들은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후반까지 결혼율이 많지만 늦은 나이라 출산율이 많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충남은 남녀 평균 삼십 세에 결혼하고 서울은 남녀 평균 사십 세에 결혼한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그냥 서로 사랑하면 월세 지하방에서 아이 낳고 부부생활 했다고 하는데 지금은 집도 있어야 하고 차도 있어야 하고 돈도 많이 벌어야 하고 맞벌이 해도 살아가기 힘든데 남자 혼자서 온 가족을 먹여 살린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죠. 결혼하신 대한민국 남성분들 참 대단하시고 고생 많으십니다.
그리고 한마디로 안쓰럽네요. 저는 아기가 어느 정도 자라면 여성들도 직장을 나가 맞벌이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살림은 둘이서 똑같이 하고요. 먼저 퇴근하는 사람이 집을 도와준다. 그리고 출근을 늦게 하는 사람이 어린이집에 간다. 이런 방식으로요. 이혼을 가장 많이 하는 지역은 제주가 제일 많이 하고 뒤따라 충남, 인천, 그리고 서울은 이혼을 적게 한다고 합니다. 왜 제주도가 이혼율이 높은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제주도에서 사시는 분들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우리나라는 부부 세 쌍 중 한 쌍이 이혼한다고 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결혼율의 사십 퍼센트가 이혼한다고 합니다. 미국은 부부 두 쌍 중 한 쌍이 이혼한다고 합니다. 근데 출산율은 또 괜찮아요. 국가에서 아이 한 명당 달마다 삼천에서 오천 달러 정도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뭐 이혼해도 아기 키우는데 걱정이 없나 봐요.
북한은 이혼하면 남의 말밥에 오를까봐 이혼이라는 꿈도 못 꿨는데요. 지금은 이혼을 한다고 합니다. 북한도 지금은 이혼율이 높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행정 시스템은 미국의 행정 시스템을 받아들였다고 하죠. 우리나라는 미국의 이혼 문화까지 받아들였네요. 아니 미국 거는 그냥 좋은 거 나쁜 거 다 받아들이는 건가요? 제발 우리 좋은 것만 받아들이면 안 될까요? 대한민국 이혼율이 사십 퍼센트, 거의 절반이네요. 그래서 지가 받는 법이고 곡식은 뿌린 대로 거두는 법입니다. 가는 정이 있어야 오는 정이 있다는 말입니다. 본인이 손해보더라도 남에게 배려해주고 더 사랑해주면 이혼이 웬 말입니까? 제 주변에 이혼하신 분들 너무 많아요. 한국 언니, 북한 언니, 그리고 북한 친구들, 동생들이요. 제가 아는 한국 언니는 남편이 군인이신데 아들 하나 딸 하나 낳고 서울에서 살았는데 마마보이였다고 하네요. 언니의 남편은 바람난 것도 아니고 그냥 엄마 곁으로 간다며 군인도 때려치우고 가족 다 버리고 부산 엄마 곁으로 갔다고 합니다. 언니 남편은 이혼하자는 말과 함께 하신 말이 참 삶은 소가 웃다 꾸러미가 터지겠습니다. 내가 왜 뼈 빠지게 힘들게 벌어서 남을 먹여 살려야 한다면서 짐을 싸서 엄마 집으로 갔다고 하네요. 그러자 옆에서 듣고 있던 다른 언니가 하는 말이 더 걸쭉합니다. 미친놈! 그놈이 만들어 놓은 자식 두 명 같이 보내지 그랬어? 하시더라고요. 이혼할 바에 왜 결혼해요? 자식이 무슨 죄예요? 자식 낳을 때 자식에게 물어보고 납니까? 손바닥도 마주쳐야 설이 난다고. 지들이 좋아서 자식 만들어 놓고 부모 없는 자식, 아빠 없는 자식, 엄마 없는 자식으로 평생 손가락질 받게 하고 어린 아이들에게 상처를 줍니까? 물론 사정이 있겠죠. 제가 아는 북한 동생도 하나원 나오자마자 마마보이 같은 남성이랑 결혼을 했는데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하고 집도 엄마의 명의로 빌라 하나 사놓고 똑돌 같은 아들까지 낳았습니다. 북한 동생은 혈혈단신으로 한국에 와서 내놓을 게 없던 나머지 그동안 통장에 벌어놓은 돈과 임대아파트 보증금을 찾아 집 가전제품을 삼천만 원어치 다 샀지요. 근데 북한 동생이 술이 엄청 세거든요. 중국술 사십 퍼센트짜리 안주 없이 한 병 다 먹는 애였어요. 어느 날 집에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봐요. 이 동생이 밖에서 다른 남자랑 술을 마시고 집에 늦게 들어왔다는지 필름이 끊겨 다음날 들어왔다는지, 그래서 시어머니가 알몸으로 쫓아내 지금 병까지 만나 월세 지하방에서 혼자 앓고 있다네요. 제가 이 말을 듣고 얼마나 빡치는지. 물론 여성이 잘못했죠. 그런데 여자가 오죽 속이 상하면 다른 남자 술을 먹었겠어요? 아무리 죽을 죄를 지었어도 아이도 못 보게 하고 한 푼도 안 주고 한지로 내쫓아야 하는가요? 시어머니 되시는 분 정말 독하고 너무하시네요. 지금은 이혼하고 많이 회복되었지만 북한을 떠난 상처에 자유 대한민국에 와서 아이와 생이별한 상처도 덤으로 얻었네요. 여러분, 이혼도 자유인데요. 이혼하실 때 본인 생각만 하지 말고 상대방 먼저, 자식 먼저 앞에 놓고 생각하시면 안 될까요? 아이 놓고 이혼할 거면 차라리 결혼하지 마세요. 그러면 서로 상처도 덜 받고 사기 결혼업체도 없어질 게 아닙니까? 결혼은 지역이고 남편은 남의 편이라면서요. 왜 결혼업체에 문의하고 허튼 소리 해대면서 결혼을 하려고 악을 씁니까? 어차피 이혼할 거면서요. 이 세상에 백 퍼센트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으며 주머니 털어 먼지 안 나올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사소한 죄라도 짓지 않으신 분 나와보세요. 물론 결혼해서 잘 사는 분들 많습니다. 어떤 분은 자식이 재산이라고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심지어 자신의 눈을 자식에게 떼어주며 구미야 오기야 키우는 부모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위대합니다. 오래전부터 우리나라는 남존여비 사상으로 여자는 남자들과 맞상도 못하고 천대와 멸시를 받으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 현대 여성들은 대한민국에서 세탁기, 건조기, 전기밥솥, 로봇 청소기, 그릇 세척기, 에어컨, 스마트 냉장고, 진짜 모든 현대시설과 편한 가전제품으로 힘들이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밥하기 싫으면 핸드폰 눌러서 전화 한 통이면 밥상에 진수성찬이 차려집니다. 북한에서 이런 삶을 살아본 적 있습니까? 아니, 북한은 전기가 없어서 꿈도 꿀 수 없습니다. 받침 리을이 있는 세 가지, 사람이 살아가면서 꼭 있어야 할 세 가지가 북한에 아주 많이 부족합니다. 그게 뭐냐? 그게 대체 뭐냐? 물, 불, 쌀입니다.
물도 전기가 있어야 끌어올릴 거 아닙니까? 평양시 전압이 낮아 일 층에서 물 길어 먹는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기 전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여성이 우대받고 사랑받는 대한민국에서 왜 한국 여성, 북한 여성들이 사람들의 말밥에 오르고 여기저기 여성들을 증오하고 규탄하고 결혼은 지옥이라는 말이 끊이지 않습니까? 젊은 친구들이 결혼 어디 무서워서 하겠습니까? 가뜩이나 젊은 친구들 내 집 마련도 하늘의 별 따기인데 결혼은 지옥이라고 혼자 사는 게 좋다고 아이도 필요 없다고 하면서 미래는 안중에도 없고 자신만을 위한 이기적인 자본주의 괴물로 변하게 합니까? 아마도 이 년 뒤에 경기도에 집을 사서 이사를 갈 것 같습니다. 팔 년차 서울 임대아파트에서 <laughs> 벗어나야죠. 그래도 저는 언젠가는 가화만사성의 뜻을 빛내줄 미래의 남북 청년들을 응원하고 북한 여성분들은 초심을 잃지 마시고 한국 여성분들은 남편도 자식과 똑같이 귀합니다. 남편은 돈 만드는 기계가 아니라 자식과 똑같이 귀하고 가족의 가장은 남편이시고 가족을 책임진 기둥이시며 가족이 망하면 나라도 망합니다. 남자의 역할은 가족과 나라를 지키는 위대한 사명을 지녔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장가 못 가신 노총각분들 힘내세요. 이 또한 반드시 지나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주제넘게 남을 가르쳐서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아는 척했다면 죄송하고 제가 배우는 입장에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방송 시간에 또 만나요.